네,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오늘 EBS 9강 어법 정확성 파악에 대한 지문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중에 이제 처음 이 영상을 이제 시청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오늘은 어법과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단어 위주로 정확하게 필기를 하셔가지고 단어는 꼼꼼하게 잘 외우시고 그 다음에 수식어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길고 복잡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놓치지 않게 잘 필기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복습으로 시청하고 있는 분들은 이 지문마다 핵심 내용들이 내가 머릿속에 기억에 나는지, 그리고 단어들이 기억에 나는지, 그리고 문장 구조가 내가 처음에 배웠을 때보다 더 잘 보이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좀 익숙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법 정확성 파악 부분 같은 경우는 단순히 EBS를 풀 때는 그냥 어법적인 요소만 보고 풀다 보니까 그 내용들을 그냥 쉽게 넘어가기 쉬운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요 굉장히 깊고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용적인 것까지 놓치지 마시고 더 빈틈없는 내신 대비가 될 수 있도록 신경 써서 이 시간 함께 해주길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지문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Aha moments don't need skill or effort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 아하라는 moments가 어떤 걸 의미하는 것이냐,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자, 깨달음이라는 것은 필요로 하지 않는다. 어떤 기술이나 어떤 노력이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소재가 요게 되겠죠. 소재가 요게 되는 것이고 얘하고 얘하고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그 내용들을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 내용에 보면은 이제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 그리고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이제 한번 좀 들었던 분이라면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작. 자, 핵심 내용은 바로 요겁니다. 요거. 자, 요건데 자, 중간에 살짝 뭐가 사진이 확 왔다 들어갔죠? 원래 여기다 넣으려고 한 게 아닌데. 자, 앞에 이 사진은요, 이 누구냐면 요 지문 속에 등장하는 로사 팍이란 사람의 사진입니다. 원래는 흑인 여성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버스에서 이제 백인들 위해서 자리를 비켜달라고 한 거에 저항하다가 이렇게 경찰한테 잡히게 된 사람이고요. 요게 이제 죄수번호였어요.
그런데 이제 이 로사팍의 소식을 듣고 많은 흑인들이 일어나서 이제 보이콧, 불매 운동을 시작을 했고 이것이 미국 혁명까지 이게 이어졌던 아주 중차대한 사건이었고 그 가운데서 이 로사팍이 불씨를 일으켰던 인물이었습니다. 요 정도 배경 지식으로 깔고 가시고 1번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앞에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면서 하나의 글 전체로 봤을 땐 예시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물들이 자체가 어떤 주제나 어떤 큰 맥락을 형성하는 건 아니지만 예시들을 묶어놨다는 거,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마스 에디슨은 failed, 실패했습니다. 그 다음에 10,000 times니까 얼마죠? 자, 10에다가 공 3개 더 붙이면 만이죠. 1만 번. 그죠? 1만 번 실패했습니다. 자, until 접속사 있고요. until 다음에 주어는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 사이에 있는 거는 자, 부사구죠. 부사구. 무엇처럼? 번개처럼. The solution to 뭐에 대한 해결책이냐? The challenge of the incandescent light bulb 이랬는데 자, 요 부분은 여러분 그냥 우리 흔히 쓰는 백열전구 있죠? 우리 일상에서 볼 수 있는 백열전구를 가리키는 말이고 백열전구에 도전을 하기보다는 어떤 난제나 또는 어려운 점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난제에 대한 해결책이 그 다음에 hit him, 이 him은 누구죠? 그지, 에디슨이죠? 그래서 에디슨을 때린 게 아니라 이제 번쩍 떠올릴 때까지, 다시 해결책이 그에게 번쩍 떠오를 때까지, 그때까지 1만 번의 실패를 거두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여기서 this라는 거는 앞에 나왔던, 그죠? 요 솔루션을 가리키는 거죠. 이 해결책 때문에 그는 transformed, 변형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변화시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는 접속사가 있고 접속사에 대한 주어가 조금 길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솔루션 뒤에 to부터, 그죠? 여기까지가 다 수식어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hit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장 보면요. 자, 로사팍이 여기 나오죠? 이것도 또 하나의 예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동사는 이렇게 보세요. 요렇게. 자, had no idea. 생각이 없었다가 아니라 몰랐다가 되는 거죠.
자, 몰랐던 거는 여기서부터 전체 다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차근차근히 보시면 동명사조로 시작하니까, 그죠? 고른 것, 그죠? 뭐하기로 고른 것? To resist her conditioning. 그녀의 어떤 환경 또는 상황. 자, 환경 상황에 저항하기로 정한 것은 이렇게 되겠죠? 그녀의 상황에 저항하기로 정한 것은, 자, 그녀의 상황에 대해서 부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부당함이죠. justice가 정의인데 injustice가 반대말이 되니까 이제 부당함이 되는 거죠. 자, 무엇에 대한 부당함이냐? racial prejudice 해가지고 인종에 대한 편견. 인종 편견을 가지는 것에 대한 부당함이라는 그녀의 상황에 저항하기로 정한 것은, 그리고 그 다음에 risking, 이거는 위험을 감수하다는 뜻입니다. 위험을 감수하는 것. 자, 첫 번째는 그죠? 그녀의 상황에 저항하기로 정한 것. 두 번째는 위험을 감수하기로 정한 겁니다. 자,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 거냐면, 자, imprisonment 해가지고 이제 감옥에 들어가는 거를, 그지? 우리 투옥이라고 하죠. 투옥 또는 수감생활. 그 다음에 beating이라는 거는 어떤 이제 비트가 때리다, 그죠? 때리다니까는 폭행이죠, 폭행. 폭행이나 혹은 심지어 더 나쁜 것까지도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would spark. 그래서 스파크란 단어가 뭐냐면 뭐 이렇게 우리가 불꽃 튀는 거를 스파크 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유발시키다예요. 유발시키다. 자, 유발시켰다. Revolution, 혁명을, 그죠? 자, 우리 아까 에디슨에서도 봤지만 그 백열전구에 대한 해결책이 세상을 바꿔놓은 거, 그죠? 자그마한 것이 어떤 큰 영향을 준 것처럼 지금 로사팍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이 로사팍이 했던 요 행동 등을 통해서, 그죠? 혁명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혁명은 that 요 관계대명사, 오케이? Would transform history, 역사를 바꿔놓을 혁명. For all men and women, 모든 남성 여성들을 위한. 그 다음에 요거는 숙어로 여러분 정리하셔야 됩니다. Regardless of 하면은 뭐뭐와는 상관없이. Race가 뭐냐면 인종이죠, 인종. 아까는 여기는 racial은 인종이고, 그죠? 요 단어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장 보겠습니다. 자, 또 마더 테레사에 대한 예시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자, when 뭐 했을 때 chose to leave her position, 그녀의 포지션, 직책을 떠나기로 정했을 때, 자, 요 직책이 어떤 직책인지를 여기서부터 수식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교육시키는 직책인데 누구를 교육시키냐면 자, 특권받은 계층, 특권 계층이죠. 특권 계층을 교육하는 직책. 그러니까는 여기 상류층이지. 그죠? 상류층을 교육하는 직책을 떠나기로 정했을 때, 자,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동사원형 뭔지 아시죠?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care for 돌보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과 그리고 여기서는 forgotten은 잊혀진 사람들이 아니라 소외 계층을 말하는 겁니다. 소외 계층, 소외 계층을 돌보기 위해서, 그죠? 이 편한 일을 내려놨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특권 계층을 가리키면서 편안하게, 그죠? 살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이 사람들을 도우려고 나섰다는 거. 그랬을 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녀가 돌았다고. 그죠? 자, 4번 문장도 마더 테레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 당시에 마더 테레사는 had no idea of, 여기서도 동사를 이렇게 보시고 몰랐다가 되는 거예요. 몰랐다. 자, 무엇을 몰랐느냐? global impact라고 되어 있는데 세계적인 영향이라기보다는 광범위한입니다. 글로벌은 여기서는 광범위한으로 보세요. 광범위한 영향을 몰랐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수식. This decision, 이러한 결정이 would have on the world. 자, 이러한 결정이 세상에 미칠 영향, 이렇게 봐야 돼요. 여기서 have가 뭐 가지다로 해도 되는데 임팩트는 뭔가 영향이니까 미치는 영향이죠. 그죠? 그래서 세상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얘들아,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란 숙어 중에 이게 있단다. Have an impact, impact on 어디 어디에. 그래서 on이 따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임팩트나 뭐 influence란 단어가 오게 되면 뭐뭐에 대한 영향이라고 했을 때 on이 등장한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장 보면 자, 여기서도 알버트 아인슈타인 나오죠? 자, 이 사람이 받았습니다. 무엇을? 해결책을 받았습니다. 뭐에 대한 해결책이냐면 그의 상대성 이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뭔가 해결책을 얻었네. 그지? 자, 근데 그 순간에 뭐 하는 동안에 이 해결책을 얻었느냐? 꿈꾸는 동안에 얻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법 정리 잠깐만 하면 자, 접속사 플러스 원래는 주어 동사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게 없어도 그냥 분사랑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꿈꾸는 동안에, 꿈꾸는 동안에. 그러면 이 꿈을 꾸는 행위자는 누굴까?
꿈꾸는 행위자. 그지? 아인슈타인이겠죠? 그죠? 그래서 굳이 이제 주어를 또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어차피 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순하게 분사를 붙여서 이렇게 부사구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꿈꾸는 동안에 이 해결책을 받았다. 자, 어떤 꿈을 꾸었느냐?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요게 이제 관계대명사일까 아니면은 접속사 that일까? 소위 말하는 that절. 그죠? that절의 that입니다. 왜냐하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죠. 그죠? 자, 그가, 그죠? 광선을 타고 있는 그 꿈을 꾸는 동안에 이런 해결책을 얻어냈다 이것입니다. 자, 6번에 별표 치세요. 6번에 별표 치고 이거를 암기하세요. 시험 볼 테니까. 아시겠죠? 자, 어떤 부분이 여기선 중요하냐면, 자, 볼게요. So 그렇게, 그렇게, 여기서 그렇게라는 건 앞에 모든 내용 가리킨 겁니다. 그렇게, 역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상하지 않니, 얘들아? 여기 쫙 여기 봐봐. 그죠? 원래는 you will receive인데, 그죠? will you receive 도치가 된 겁니다. 색깔펜으로 도치 이렇게 쓰세요. 그러면 도치는 그냥 저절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도치를 만들게 하는 어떤 요소가 있다라는 거지. 그게 뭐냐면 요 so예요, so. 그래서 우리 회화에서 나도 그래 할 때 so do I 많이 쓰거든. 나도 그래. 그죠? 그러니까 요게 또 도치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것처럼 so가 앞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도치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 아마 서술형이 내기도 되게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어법상 틀린 걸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위로 확 넣어버리는 거지. 여기다가. 그죠? 그러면 되게 자연스러워 보이잖아. You will receive. 그죠? 그래서 요 부분 틀리지 않도록 요 부분 틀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너는 그렇게 역시나 그렇게 너도 얻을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처음에 요걸 뭐라고 했죠? 그쵸? 깨달음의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깨달음의 순간을 너도 그렇게 얻을 거야. 자, 그 다음에 of brilliance라는 거는 원래는 이제 brilliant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요거는 탁월한이란 뜻인데, 자, 쌤한테 한번 수업 들은 애들은 이거 알 거야. 자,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로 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탁월함이라고 써 있지만 of 뒤에 있으므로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탁월한 깨달음의 순간을 너는 얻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형광펜 있으면 여기를 싹 다 줄쳐.
빈칸 예상 포인트. 빠바박 빠바박. 자, 요 구문이 지금 6번 문장이 이 전체의 내용을 정리하고 요약하는 핵심 문장이에요. 자, 그럴 때, 자, 소재는 여기 나와 있죠. 깨달음의 순간에 대해서 썼는데 이것을 그럼 어떻게 얻느냐? 요렇게 얻는다는 거예요. 요렇게. 지금 여기 밑줄 친 대로. 그래서 예상치 못하게, 예상치 못하게, 그러니까 우연히 얻는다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 또 뭐가 있냐면 through, 뭐뭐를 통해서인데 no effort of your own, 그러니까 노력 없이도, 뭔가 큰 노력을 해서 이 사람들이 전 세계를 바꾼 게 아니라 그냥 자기들이 그냥 모른 채 했던 행동들이 우연치 않게 세상을 바꿔놓는 그러한 의미로 썼다라는 거, 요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unexpected라든지 그 다음 no effort 요 부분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자, effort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 동의어 하나만 써볼게요. 자, endeavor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좀 어려운 단어인데, 자, 요걸로 변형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 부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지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